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이 추위가 점차 누그러지면서 봄의 전령으로 불리는 고로쇠 수액 채취가 포항 산간마을에서도 한창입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생산량이 늘 것으로 보이는데요. 채취 시기에 맞춰 코로나십구 유행 이후 사 년 만에 고로쇠 축제도 열립니다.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로쇠 나무가 군락을 이룬 포항 죽장면의 한 야산. 나무에 구멍을 내고 호스를 꽂자 수액이 방울방울 떨어집니다. 뼈에 이로운 물이라고 해서 골리수라고도 불렸던 고로쇠 수액입니다. 포항 죽장면 내 이천여 헥타르 구역에는 이렇게 고로쇠 나무가 산재해 있는데요. 이 고로쇠 나무 한 그루에서 얻을 수 있는 수액은 이십에서 사십 리터 정도입니다. 고로쇠 수액 생산량과 품질은 무엇보다 큰 일교차가 좌우합니다. 나무가 얼었다 녹기를 반복해야만 달짝지근한 수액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일교차가 커 포항 죽장 채취 농가들은 지난해보다 오만 리터가량 늘어난 십칠만 리터 규모의 생산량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일기가 참 좋아가지고 비도 좀 적당히 왔고 눈도 좀 왔고요. 그래서 아마 수확량은 전년도보다는 좀 많을 것 같습니다.
무기질이 풍부하고 당도와 감칠맛이 뛰어난 죽장 고로쇠는 현대화된 정제시설에서 위생적으로 포장돼 판매됩니다. 소비자 요구를 반영해 영 점 오 리터 묶음 상품도 출시되고 코로나 사태로 중단됐던 고로쇠 축제도 열릴 예정입니다.
산림조합에서 그 고로쇠 축제를, 축제를 삼월 십일일 토요일 날 아주 하고 있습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고로쇠 수액 채취는 경북 동해안과 울릉 등지에서 다음 달 말까지 계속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진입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이 올해 상반기 작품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전 지구적 차원의 위기 상황에서 인간과 비인간, 자연과 문화, 자연과 인공 등 명확하게 나눌 수 없는 세계를 바라보는 현대미술 기획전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 포항 토박이 김재동 작가가 고향의 삶을 사진으로 기록한 멀리 새벽으로부터 천구백칠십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포항 기록이 관람객을 맞고 있습니다. 상반기 전시회는 오는 오월 칠일까지 이어집니다.
사격 국가대표 선수단이 최신 시설을 갖춘 포항 실내 사격장에서 겨울철 전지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여갑순 전임 감독을 비롯한 지도자와 고등학교, 대학교 사격선수 등 사십여 명은 이달 말까지 포항에서 훈련을 합니다. 이 가운데 우수한 기록을 낸 선수들은 오는 유월 독일 주니어 월드컵 대회 참가 자격을 얻을 수 있고 오는 칠월에 경남 창원에서 열리는 세계 주니어 선수권 대회에도 참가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포항이었습니다.